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날씨가 뜨끈뜨끈하니, 예, 지내시기가 조금 힘드시죠? 예, 그런데 저희 집 다육이는 한동안 힘들어하더니 요새는 이렇게 뜨거, 뜨거워도 적응이 됐는지 어 그냥 잘 있어요. 예, 주인보다 나아요. 시작합니다. 리얼레드가요. 어 얘가 물이 또 한참 빠지고 커지더니 여름이 필요하죠. 예, 이렇게 잘 크더니 다시 물들기 시작했어요. 예, 어, 물을 안 주니까 공중 뿌리가 나요. 왜냐, 안에서 물을 안 주니까 밖에 있는 물을 먹으려고, 예, 공중 뿌리를 냅니다. 예, 살, 예, 지금은 정리 안 하셔도 되고 나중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리얼레드. 예, 하나, 자연군생 두 개, 예, 자, 팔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 흰, 흰분에다가 지금은 요렇게 있다가 한 달 뒤에 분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하면은 되는데 너무 더워서 저녁에 지쳐서 방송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힘들어 가지고 병날 것 같아서 어, 며칠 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는. 왜냐하면 너무, 예, 날씨가 보통 날씨가 아니죠. 예, 리얼레드 팔천 원입니다. 어, 잘생겼어요. 아톰이라고 합니다. 아톰. 예, 어, 팬티만 입고 날아다니는 아이 있어요. 예. <laughs> 예, 이 외두 하나는 큰 아이고요. 예, 요거는 군생입니다. 예, 군생은 만 이천 원, 외두는 만 원 가겠습니다. 참 잘생겼죠? 벌써 이렇게, 어머, 넌 뭐니? 오호, 오호, 이게 뭐지? 야호, 아톰 만 원. 예, 요, 예, 어, 이거 만 원 가도 되나? 예, 요거는 만 이천 원 이미 시작됐으니 어쩔 수 없습니다. 저희 집 아이들 보시면 묵어서 이 뗀뗀한 게 보이실 겁니다. 콜로라타, 콜로라타, 예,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고요. 예, 분갈이 해놨, 해놨, 했던 아이 한두 달 전에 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때도 여름이었나? 예, 초여름에, 예, 요렇게 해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 콜로라타 육천 원입니다. 와우. 핑크 다이아? 오, 팔천 원짜리가 있었네요, 우리 집에. 핑크 다이아가 여기도 요 아이는 팔천 원. 네. 어, 십이 센티미터 분에도 차겠는데요. 분갈이도 되어 있어요. 어쨌든 저쨌든지 간에, 예, 어, 멋진 아이인데요. 핑크 다이아 팔천 원입니다. 네, 모스카토. 어, 보면 볼수록 멋져요. 요건 분갈이 되어 있고요. 분갈이 안 된 아이들도 어, 멋집니다. 예. 어, 화면이 갑자기 선명하게 나오는 이유가 뭐지? 어머, 예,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그대로 키우시면 되고요. 요것도 아이고, 뭐 좀 기다리죠, 뭐. 그죠? 예, 했다가 가을에 가을에 한 달 안 남았습니다. 가을. 예, 팔월 십오일만 지나면 뭐, 예, 머스카토 만 삼천 원입니다. 네, 다이아몬드 베라입니다. 참 잘생겼습니다. 아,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고, 요거는 지금 목이 말라서 그렇습니다. 저면을 조금만 내주셔도 되는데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애기도 달고 있네요. 예, 다이아몬드 베라 이 아이가 정말 착하게 나왔어요. 만 삼천 원입니다. 다이아몬드 베라 십이 센티미터에 차고 넘치겠어요. 예, 사이즈 좋습니다. 다이아몬드 베라가 명품이거든요. 예, 한번, 예, 강추입니다. 강추. 어, 이거는 야생 에본이라고 나와 있네요. 예, 십이 센티미터에 분갈이를 해줘서 그런데 요 아이는 조금 작지만 요거보다는 작은데 요거 지금 십이 센티미터 분이 식재되어 있거든요. 야, 얘는 좀 또, 또 좀 남다르게 생겼네, 그죠? 야생 에보니 만 이천 원입니다. 오, 확실히 야생 같습니까? 카리스마가 좀 있죠? 예, 멋집니다. 야, 베, 어, 베르가모 요 스타일이 있습니다. 저희 집에 베르가모가 두 스타일이 있는데 요 스타일 짱 멋지죠? 오, 예. 오, 짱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예. 잘 크고 있어요. 밑에 하엽지고 자리 잘 잡았다는 뜻입니다. 예. 이 아이도 분갈이 한 지 한 두 달? 두세 달? 예, 요렇습니다. 잘 크고 잘, 자리 잘 잡았죠? 네, 아리엘 군세, 자연군세. 예. 어, 좁은 데 찡겨 있어 가지고 넓은 데 심어줬더니, 야, 얼굴 활짝 폈죠? 묵둥이에요. 팔천 원입니다. 괜찮죠? 가격도 괜찮고 아이도 괜찮고 잘생겼죠? 예, 가을에, 예, 기대되는 아이 소개합니다. 예. 플라멩고 금입니다. 분갈이 해줬더니, 야, 예, 예, 금의, 예, 본연의 모습이 드러나죠. 쫙 펼쳐져 있습니다. 요거는 내가 자리 잘 잡았다. 예, 저한테 얘기해 주는 겁니다. 떼면 안 됩니다. 그대로 두셨다가 가을에 하시면 됩니다. 손이 너무 부지런하면 안 됩니다. 여름에는 자연스럽게 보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플라멩고 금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미국 마리아. 벌겋게 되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얼마나 잘생겼는데요. 예, 십이 센티미터 분에 미리 딱 식재가 돼 있고요. 예, 이거는 진짜 제가 다 분갈이 해준 아이들은 분값도 흙값도 안 나는 정말 가성비 좋은 아이들입니다. 예, 이 전체가 붉게 물드는데 환상입니다. 미국 마리아 만 이천 원입니다. 이야, 맘모스 금은 정말 잘생겼습니다. 예, 금이 그냥 화려하게, 예, 물, 해서 계속 키우시다 보면 금이 사이사이에 잘 나올 겁니다. 요거는 사이에 뭐 꽃대하고 뭐, 예, 하엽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다 분갈해서 정리해 놨더니 짱 멋지죠. 맘모스금 만 이천 원입니다. 엄청 크게 봅니다. 이름이 맘모스라서. 네, 모히칸인데요. 요 보면 사이에 하엽들 있죠. 아, 보기 싫다고 떼내면 안 됩니다. 예, 떼내면 상처가 입어서 거기에 세균 감염이 될 수가 있어요. 모히칸 자연군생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 있어요. 그죠? 멋지죠? 예, 대박입니다. 예, 육천 원. 예, 이거는 특가 특가로 육천 원 갑니다. 예, 팔천 원짜리 특가로 특가로 육천 원 가겠습니다. 네, 너무 목마른 아이들은 요렇게 싱크볼에다가 물을 조금 주고 여기에 약간 기운이 났는 대로 두시면 다시 살아납니다. 어제보다 반은 올라왔습니다. 별의 눈물 백화인데요. 예, 어, 해서 이제 점점 생기가 있죠. 여러분들도 집에서 요렇게 너무 목마른 아이들은 그러다가 죽거든요. 해서 물을 조금 주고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며 물을 서서히 빨아들입니다. 자리를, 어, 물을 잘 빨아들인다 싶으면 그때 이제 원래 자리로 옮기시면 됩니다. 프라다츠라. 야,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는데 보세요. 색감이 여기에서 지금 물이 들고 있네. 이야, 대단하죠. 프라다츠라 생을 하고, 예, 분갈이 싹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대박입니다요. 프라다처라입니다. 이렇게. 오, 진짜 아침 햇빛에 물들었나 봐요. 와, 벌써 물들기 시작하나? 우리 집에는 사계절 물드네요. 와, 머큐리 물든 거 보세요. 오, 희한하네. 우리 집에 이렇게 물이 드네요. 와, 십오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많이 묵둥이고 제가 얘를 물을 열심히 안 주는 바람에 아, 덩치가 많이 안 컸는데 요 가을 되면 물 한번 주면 뻥 튀기 될 겁니다. 머큐리, 예, 삼만 원이네요. 오, 잘생겼어요. 동생들도 많이 있는데 한 자리에 모아봐야 되겠어요. 머큐리입니다. 오, 잘생겼어요. 네, 스타 체이서라는 아이입니다. 스타 체이서. 예. 어, 진짜 이 아이는 대품으로 키우기 정말 멋진 아이인데요. 예. 이 십오 센티미터 분에 차고 넘치죠. 이 자체가, 예, 물 먹어서 큰 아이가 아니라, 이야, 물 드는데도 진짜 멋지게 되겠는데요. 예.
너무 착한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시중에 많이 안 나옵니다. 예, 그렇고요. 언니 볼까요? 언니, 언니라고 하기에는, 예, 와, 왕대품이죠. 왕대품. 예, 왕대품입니다. 예, 얘는 사만 원입니다. 오, 진짜 수려합니다. 예, 아이 하나하나가 진짜 잘생겼네요. 오, 이럴 줄 몰랐습니다. 이렇게 크고 깊이 있게 물드는 아이를, 네, 처음 봅니다. 와, 스타체이서 만 오천 원이고요. 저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네, 코사지라는 아이입니다. 코사지가 어, 정말 있잖아요. 많이 묵고 멋져요. 얘가 보면 부드럽게 생겼어요. 코사지가 부드럽게 생겨가지고, 예, 물이 그렇게 안 들더니 이 여름에 이제 물들기 시작하네요. 예, 어, 한동안 물 안 준 지가 제법 됐죠, 이 아이들은. 예, 부드럽게, 예, 아름답게 크고 있는 코사지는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예, 만 삼천 원입니다. 여우. 네, 벤바디스는 변함없이 엄청 막 얼굴을 크게 하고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오늘까지 만 이천 원입니다. 예, 오늘까지 만 이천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벤바디스, 예, 완전, 예, 가성비 최고입니다. 받아보시면, 예, 십이 센티미터 분의 화분이 안 보이죠? 차고 넘칩니다. 예. 네, 마프랑은 뭐 말할 거 없죠. 미모가 미모가 끝내줍니다. 아름다운 미모 마프랑 군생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뭐 뜨거워도 힘들어도 아이들은 무척이나 잘 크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프릴 종류 이름이 클레오파트라? 너 클레오파트라 맞지? 예, 이렇게 목대도 좋고요. 예, 잘 생겼습니다. 클레오파트라 맞죠? 만 원입니다. 이야, 가을 되면 난리 납니다. 아우, 정말, 예, 끝내줍니다. 자, 예, 실크네일이, 어, 제가 데리고 와서, 야, 묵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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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묵히고 그렇게 했습니다. 예, 가격은 얼마인가 볼까요? 오, 팔천 원입니다. 얘가 색깔이 정말 이뻐지거든요. 예, 정말 이뻐집니다. 목대도 끝내줍니다. 안에 아이들도 숑숑 올라오고 있네요. 예, 실크베일 팔천 원입니다. 네, 야, 요런 아이도 이제 싱크대에 가서 조금 하루 이틀 지내야 되겠어요. 예, 묵둥이인데 요렇게 묵으면 잘 돼요. 그런데 묵둥이 아닌 아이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희 집에는 거의 묵둥이가 많아서 그러는데 묵둥이가 아닌데 그렇게 하면 녹아요. 예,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된 날 되시고요. 날씨가 조금 풀리면 예, 라이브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뿅.